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언보싱, 그러니까 승진 거부하는 현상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얼마 전에 이제 기사를 봤는데 제목이 승진시켜주지 마세요. Z세대 사이에서 유행이라는 의도적 언보싱, 이런 뉴스를 봤어요. 그래서 이게 이 기사를 보면서 어느 정도 공감하는 부분도 있고 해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해서 오늘 여기서 그 언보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고든입니다.
조셉입니다.
오늘은 언보싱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 언보싱이라는 게, 그러니까 un하고 보스, 그러니까는 보스가 되는 거를 거부하는 현상을 의미를 하고 있고요. 이제 우리나라 말로 그냥 승진 거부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언뜻 들으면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회사 직장인의 어떤 꽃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이제 진급을 하는 거잖아요. 승진하는 건데 왜 사람들이 승진을 거부할까? 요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그래서 기사 있는 걸 보면은 영국에서 Z세대를 중심으로 실시한 승진조사 관련에 따르면 응답자의 52%가 중간 관리직을 원하지 않는다고 응답했다. 이 가운데 69%는 중간 관리자는 스트레스는 높지만 보상은 낮다고 인식했다. 심지어 응답자의 16%는 중간 관리자를 완전히 피하고 싶다라고 답했다고 해요. 혹시 조셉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언보싱이라는 거에 대해서?
일단은 뭐 국내에도 제가 알기론 대표적인 회사가 옛날부터 언보싱이 있었죠.
음, 음,
뭐냐면 그 현대자동차 예, 사측과 <laughs> 노측으로 나뉘는 기준이 이제 과장되냐 마냐에 따라서 이제 그 갖게 되는 베네핏이 달라지니까 근무 시간이나 뭐 아니면 보상이나 이런 것들 이런 들어왔지만 그거랑 요즘 거는 조금 다른 것 같아.
음, 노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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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는 약간 뭔가 좀 실질적인 그 보상에 대한 부분 때문에 그런 게 있었다면 요즘에 느껴지는 것들은 요즘에 이제 많이 느껴지거든요.
음, 음,
뭐 제가 보는 article 중에도 뭐 리더의 기피 현상, 리더 기피 현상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전반적인 그 경향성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
음, 음,
이 언보싱이라는 게.
음, 언보싱이 있다.
음,
나 같은 경우에는 내가 <laughs> 일종의 언보싱을 했다고 할 수가 있는데, 이제 보직장을 어느 정도 맡다가 아, 이거 못하겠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처음부터 이제 언보싱을 한 게 아니라 이제 했다가 좀 안 맞아서 이제 내려온 경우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이 기사는 이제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젊은 세대에 대한 거긴 하지만 젊은 세대가 왜 그런 생각을 하는지는 약간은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이거 그 먼저 이게 젊은 세대는 그렇다면은 왜 언보싱을 할까? 조셉은 왜 언보싱을 한다고 생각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안 그래도 제가 이제 대학원 동생 중에 하나가 최근에 이제 어떤 은행 쪽에 이제 팀장으로 가서 비슷한 고민을 얘기를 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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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민이 있다고, 형 고민 있어요 하면서 밥 먹재. 그래서 하는 얘기가 기본적으로 말을 안 들어요가 있긴 있어.
<laughs> 아, 그러니까 내가 보스가 됐을 때 밑에 후배 직원들이 말 안 듣는다?
응. 어.
어,
그러면 이제 이상한 거야. 왜 말을 안 듣지?
음.
말을 잘 들어야 보스가 될 텐데 라는 게 기저에 깔려 있는 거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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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이제 보스 그 좀 약간만 한 발짝 물러서 이 얘기를 해보면은 이제 보스가 돼서 좋을 게 하나도 없다라는 거잖아.
음, 음,
그러니까 조직 내에서 뭐 예를 들어 욕 먹어가면서 막 힘들게 뭐 하면서 그거를 들을 이유가 없다라는 거지.
음,
그래서 이제 그 이유가 없다 보니 이제 그 언보싱까지 가지 않을까, 거기 조직 내에서도 이런 생각이 좀 들고, 그래서 이제 그 동생이랑 얘기하면서 이제 그런 얘기를 좀 나누긴 했어.
음,
뭐냐, 보스 돼서 좋을 거 기존에 뭐가 있었냐? 뭐가 있었죠?
음. 보스가 되면은 뭐 좀 이따 얘기하려고 했지만 뭐 연봉 상승이라든지 이제 뭐 내가 보스가 되면 뭐 이렇게 밑에 부릴 수 있는 <laughs> 부하 직원들도 좀 늘어난다든지 옛날에는 뭐 그런 게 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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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쉽게 얘기할게요. 돈. 팀장 됐다고 조직장 됐다고 그 연봉이 드라마틱하게 올라가는 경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확실히 없는 것 같고 옛날에는 그래도 좀 어,
예. 어. 옛날에 뭐 있었다 치더라도 지금은 뭐 예를 들어 뭐 회사별로 다르지만 뭐 조직 운영비 뭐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뭐 두당 얼마, 뭐 회의비 잡아가지고 10명이면 두당 뭐 10만 원에서 100만 원 이런 거잖아요.
크게 바뀌지는 않지. 어, 그 정도?
그것도 날 위해 쓸 수 없고 다 증빙해야 되고, 검사 특활비랑 또 다르게 이거 다 이제 증빙해야 되는 거고.
음, 음,
그리고 이제 어떤 권한? 이거는 리더십의 변화랑 좀 관련이 있는 것 같아.
음,
예전에는 top-down 조직이거나 수직적인 조직 체계에서는 그 어떻게 보면 빠른 의사결정 권한을 리더에게 줘서 착착착착착 진행되는 것들이 통하던 시기에 그 어떤 산업 구조 속에서의 그게 통하던 시기가 있었지만, 지금은 웬만한 조직들이 다 수평적인 커뮤니케이션 얘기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딱 얘기해서 착착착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제 수평적인 커뮤니케이션 더 많이 하라고 장려하죠.
음,
대표적인 게 액션 아이템이 뭐냐? 님 문화.
뭐 그런 거?
누구 님. 예를 들어 고든이 뭐 과장이든 부장이든 상관없이 고든님 뭐 이런 것들.
그치.
그게 지향하는 바가 결국 뭐냐? 어떤 직급에 대한, 직책에 대한 어떤 뭐 어떤 힘을 그 empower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없애버리는, 희석시켜버리는 것들이잖아요.
음, 분산시키는 거 어떻게 보면,
분산시키는 거죠. 예. 그런 게 지금 전체 HR의 분위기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뭐 돈을 더 받는 것도 아니에요.
음, 음,
힘이 뭔가 더 생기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중간 관리자 되면 팀원들로부터 욕 먹죠. <laughs> 그리고 그 상위 리더한테 욕 먹죠.
음, 음,
좋을 거 하나도 없어 보이던데?
음, 그렇지.
내가 저를 봐왔는데 얼마나 힘든지.
어,
근데 나보고 갑자기 하래네? 안 하지.
음.
음.
그 기사에서는 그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승진을 원하지 않는 이유로 책임져야 하는 위치가 부담스럽다는 응답이 43.6%.
그 부담이 뭐냐 이거지.
음, 책임지는 게 싫다.
음, 음,
그리고 임원 승진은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 같다.
음, 음,
20%. 그다음에 임원은 워라밸이 불가능할 것 같아서 임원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서 회사 생활을 오래 하고 싶지 않아서 그러니까 이제 고액 연봉이나 뭐 승진이나 약간 옛날에 직장인의 샐러리맨의 꽃이 임원이라고 그랬는데 이런 생각에 일단은 지금 세대는 동의하지 않는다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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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게 이제 뭐 예를 들어 임원은 워라밸이 불가능하다.
음,
저거 어제까지만 해도 팀원이었어. 그러면 뭐 주말 근무하면 대유를 줘요. 또 어제 밤 몇 시 이후에 퇴근했으면 그 야근 수당 줘요. 근데 다음날 팀장 되고 리더 됐어. 다 사라지거든.
음,
예. 그러니까 뭐 하나도 토요일 날 나오는 거 일하는 거 당연한 거고.
음.
음,
마인드가 좀 많이 변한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지금 여기도 보면은 가늘고 길게 직장 생활하는 게 목표지, 이게 뭐 빨리 승진해가지고 연봉을 빨리빨리 높이고 내가 더 높은 사람이 되겠다.
음, 음, 음.
이런 거에서 지금 세대는 크게 이제 메리트를 못 느낀다. 어, 음,
그리고 그것도 있는 것 같아. 그 임원 됐어. 그러면 이제 계약직 전환.
그렇지.
근데 우리도 예전에 있었잖아. 딱 회의한다고 어떤 임원이 앉았다가 전화 한 통 받더니 다이어리를 딱 덮더니 저는 오늘부로 떠납니다.
바로 나가자.
<laughs> 나가잖아.
<laughs> 그렇지.
그거 봐왔는데 예.
어,
뭐하러 그 물론 잘 됐을 경우에는 엄청 큰 보상이 있겠지만 음.
그래도 뭐 임원 타는 게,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어 나는.
음,
뭐냐면 예전에는 예를 들어 뭐 3전이라 치면 임원 달았으면 뭐 이렇게 2년 만에 잘렸어.
음, 음, 음,
그래도 어디 중소기업 뭐 어디 임원으로 갈 수 있지라는 마치 전관예우처럼 보장이 어느 정도 돼 있던 시기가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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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은 고 나와도 진짜로 큰 포지션을 가졌던 임원이 아닌 이상 짜잔한 그 임원인 이상 똑같거든. 취업 안 되고 다시 뭐 안 되는 거는.
음.
그러니까 그거 이제 보이죠. 그리고 많은 미디어를 통해 노출이 되니까 알죠. 젊은 사람들도. 그래서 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내가 이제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는 이 현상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는 그리고 내가 이제 어느 정도 그 리더를 잠깐 해보면서 이제 느낀 거는 무슨 느낌이었냐면 이게 일단은 그 지금 젊은 세대가 보는 시각이 어느 정도는 바뀌네.
음, 음,
그 중간 관리자가 된다고 해서 뭐 좋아지는 게 하나도 없고 일은 계속 훨씬 늘어나고 그 좋아지는 게 하나도 없는데 그래서 일단 힘든 거는 사실이고 근데 회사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냐 이게 내 순전히 내 상상인데 우리 회사는 이 중간 관리자가 그렇게 베네핏도 없고 힘든데 이걸 왜 시키냐 이거를 버텨내는 사람만 임원으로 올리겠다. 약간 시험 같다는 느낌이 좀 들었어.
음,
우리 조직은 뭐 이 보직장들한테 이 정도는 요구를 할 건데 너가 만약에 이걸 못 버티면은 너는 임원이 될 자격이 없는 거야. 약간 그런 느낌이 들었어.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 보직장에서 잘해가지고 막 실적이 엄청 나고 이게 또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 지금도 당연히 그게 중요하지만 사실은 그 과정 자체에 어느 정도는 테스트가 들어가 있는 거지.
음, 음,
이거를 버텨낼 수 있는 사람인가?
음.
이거 충분히 버티면서 회사한테 이렇게 헌신할 수 있는 사람인가? 그런 게 아니었을까? 이런 느낌이 들어.
나는 사실 뭐 그것도 있겠지만 내가 삼전 있을 때는 인사의 그 어떻게 보면 인사가 그 어떻게 보면은 심장이라 치면 관리의 삼성이라고 치면 그 모세혈관까지는 그 영향이 못 미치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역할을 대신해 주는 사람?
어, 맞아, 맞아.
그것도 꽤 컸던 것 같고, 음,
어. 인사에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하인 같은, <laughs> 어, 그런 느낌이 좀 있지.
대리 <laughs> 대리인도 아니야. 약간 하인, 예. 그리고 뿌락지?
어,
약간 그 역할도 많이 했었던 것 같다.
음, 음,
그때는. 뭐 지금 어떤지 모르겠지만. 근데 또 한편으로는 예를 들어 어떤 기능 조직이야. 거기서 그 기능 조직에서는 임원이라는 건 경영을 맡기는 거잖아.
음,
People managing 다 포함해서.
음,
거의 이런 기능 조직에서는 임원 안 나오지.
음.
뭐 임원 줄 필요 없지 거기까지.
최상위 임원은, 안 나오지.
최상위 임원은 안 나오지. 뭐 그래서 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뭐 어차피 한계가 정해져 있으니까.
음, 음.
그럼 맞아.
뭐 그런 것도 다 엮여 있는 것 같아.
딱 봤을 때 조직적으로 내가 갈 수 있는 한계가 정해져 있으면은, 뭐, 굳이 저걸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음, 음, 옛날에 우리 그것도 있었잖아. 그 저기 저쪽에 있는 우리 같이 협업하는 개발 쪽에서 그 되게 열심히 하던 부장님인데 임원 발표가 났는데 본인 드랍되자마자 다음날 회의에서의 그 스탠스가 완전 바뀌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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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렇지.
엄청 나이브해졌잖아 갑자기.
어,
<laughs> 나 이제 세상 다 산 사람처럼.
갑자기 한량처럼 변해.
오, 하루 만에.
어,
그게 뭐 비슷한 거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어. 그런 거를 이제 옆에서 보면은 이제 주니어 때 이제 그런 선배들을 자주 보게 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면은 그 옛날에는 좀 승진이라는 게 일단은 금전적으로도 나한테 이제 이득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사회적으로도 어떤 인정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처럼 수평적인 조직이 아니었으니까 현실적으로 또 권력이 생기는 이렇게 세 가지의 큰 이득이 생겼는데, 지금은 이제 조직이 약간 최상위 어떤 보스가 아니면은 좀 밑에 있는 애매한 중간 보스의 경우에는 이 세 가지가 다 없는 상태가 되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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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이거를 다 알고 있으니까 그 젊은 세대가 뭐 어차피 얻을 것도 없는데 내가 굳이 해야 될까요?
음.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플러스 약간 돈에 대해서도 아, 돈 더 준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음, 음,
근데 예전에 우리 때랑은 다르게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욕 먹고 막 뭐, 전 따귀도 맞아봤죠.
음,
막 <laughs> 따귀도 맞고 막 짱 욕을 막 먹고 그러면서 버티는 건 그때 장미 아파트 6억 7억 7억.
음, 음,
아유, 좀만 버티면 해서 살 수 있지.
어,
안 사는 거야, 지금 돈 있지만. 뭔가 집이를 살 수 있어. 회사 생활 잘 버티면.
음,
이라고 했지만 지금은 지금 연봉에 얼마 뭐 더 버틴지고 한들 잠실에 아파트 삽니까? 월급쟁이가?
음,
예. 근본적인 그거 버텨가지고 뭐 예를 들어 수당 더 받고 해서 할 수 있는 그 리워드 자체가 엄청 소박해졌잖아.
음.
뭐 끽해봐야 뭐 포르쉐 하나 사겠지 뭐.
어, 프로쉐. <laughs> 좋은데?
<laughs> 집 포기하고.
<laughs> 어,
<laughs> 그러니까 가져갈 수 있는 게 희망 자체가 젊은 사람들한테는 많이 사라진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아까 잠깐 얘기했던 그 금융권에 있는 친구 얘기처럼 이렇게 말을 안 듣지랑 다 얘기가 다시 나올 수밖에 없는 게 근본적으로 네 말 잘 들어가지고 얘네가 가져갈 수 있는 게 버텨서 돈 더 받는 건데 그 돈 갖고 할 수 있는 게 옛날엔 집이라도 샀는데 지금은 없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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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네 말 왜 들어?
음.
음.
그렇군요. 그러면은 혹시 이제 조셉이 후배들한테 뭐 직장 내에서 후배든 아니면은 아는 후배든 후배들한테 요거에 대해서 그러면은 뭐라고 얘기를 해줄까? 그럼에도 너는 승진을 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 라고 얘기할 것 같아?
그래서
아니면은 그래 뭐 해봤자 소용없어.
음,
그냥 뭐 적당히 해.
음.
뭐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
지금 실제로 내가 커뮤니케이션 하는 방식은 그 value를 어떻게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해.
음, 음,
진짜 자, 우리 샐러리맨들은 기승전 자영업 아니면 사업입니다.
음,
근데 내가 나중에 치킨집을 하든 아니면 뭐 거창한 스타트업을 하든 내가 만들 회사는 아니면 그 치킨집은 지금 우리가 다니고 있는 이 조직보다도 듣보잡, presence zero, 그리고 복지 엄청 안 좋을 거고 조소기업, 예, 뭐 그런 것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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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은 더 안 좋을 거고. 근데 그리고 거기에 오는 인력들도 되게 미성숙한 인력들이 올 거라는 거지.
근데 그 치킨집 운영하면서 먹고 살아야 돼.
음, 음,
애기 먹여 살리고 가족 먹여 살리고. 그거 그때 필요한 게 뭘까?
음.
리더로서의 경험.
결국에 너는 언젠가 리더가 된다. 음,
응, 딱 그거야. 그래서 너 그거 연습하는 거야. 회사에서 주는 리소스랑 그 권한과 뭐 책임, 아니 권한, 뭐 하다못해 뭐 돈, 자리, 뭐 이런 거 사람들 알아서 넣어주고.
음,
그래서 걸러, 그리고 거기 심지어 네가 다니는 회사는 어느 정도 검증을 해서 온 사람들이야.
음,
그런데도 이 사람 못 이끌면 나중에 어떻게 네가 만드는 그 치킨집이든 스타트업이든 이끄냐.
음,
지금 연습해야지. 요거가 실제로 많이 먹혀. 왜냐면 현실적이잖아.
음, 음, 음.
그럴싸하고.
그래서 이제 승진을 그래도 해야 된다.
어, 그치. 음, 음,
보스가 되도록 노력해야 된다. 나도 여기서 그 후배들한테 아, 뭐 옛날에는 솔직히 몇 년 전만 해도 아, 뭐 그럴 필요 없어. 난 하기 싫어. 막 약간 이래가지고 할 필요 없어. 이런 얘기를 했는데 뭐 요즘은 조금 생각이 바뀐 게 그 후배들한테 기회가 있으면은 그래도 리더를 하는 게 리더를 하겠다고 얘기를 해라라고 좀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유가 뭐 조셉이 말한 것도 되게 좋은 이유고 그런 이유로도 이제 얘기를 하고도 있지만 그 또 한 가지로 이제 말하는 이유는 머리가 좀만 더 굵으면 지금 이제 주니어 때는 남의 말 들으면서 일하는 게 사실 별로 거부감이 안 느껴지고 그냥 편하거든.
음,
근데 이 친구들이 이제 30대 후반이 지나가고 이제 40대에 막 들어오고 이러면은 분명히 대부분 남의 말 들으면서 일하는 게 엄청 싫어지는 시점이 이제 온다. 너희들 되게 남의 말 듣기 싫다. 그러니까 차라리 네가 보스가 되는 게 더 낫다.
음, 음,
너가 보스가 돼서 좀 더 피곤하지만 보스가 돼서 너가 원하는 일을 하는 게 훨씬 더 그 어떤 직장 생활의 워라밸이 그게 더 나을 수 있다.
음.
이런 얘기를 좀 해주거든. 그래서 나도 보스가 되는 거를 추천한다.
그 말이 맞는 게 이제 그 우리 와이프도 그렇고 우리 와이프 같이 이제 회원들이랑 왔을 때 자영업 하는 사람들이 많거든.
음, 음, 음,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다 그래. 자기가 사업하는 이유는 돈을 많이 벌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자기 누구 밑에서 일 못한다고.
음,
예. 그래서 그렇긴 한데, 근데 이제 지금 보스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최상위 포식자 느낌이잖아.
<laughs> 아니지.
대부분은 중간 관리자거든.
이 기사에서 말하는 것도 중간 관리자야.
그래서 중간 관리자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그 경험에 대한 가치를 어떻게 잘 전달하느냐가 되게 관건이긴 해.
어, 음. 어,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저희가 그 언보싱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아마 이 주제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이 채널 이제 보시는 분들이 주로 이제 30대, 40대 이상이니까 직장인이시라면 아마 할 얘기가 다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이제 의견이 있으면 자유롭게 좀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